노인을 노린 조직 스토킹, 그늘 속에 숨은 가해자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피해자를 목표로 삼아 여러 사람 또는 단체가 연계하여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이 범죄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며 가해자들은 그들 주변의 사람들을 동원하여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유발합니다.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자신의 행동과 삶이 제어되고 있다는 심각한 위협감을 느끼게 됩니다. 노인을 괴롭히는 가해자의 모습. 최근 들어 노인을 표적으로 삼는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많은 가해자들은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등 평범한 이웃들로 그들은 노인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공개적으로 조롱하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노인이 산책 중에 지나가던 아이들로부터 죽어 라는 심한 욕설을 듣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괴로움이 아니라 노인의 심리와 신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소음과 함께 불쾌한 발언을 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수단과 방법을 통해 사회 전반에서 조용히 이루어지는 이 범죄는 우리의 일상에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가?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불문하며 때로는 외국인까지 포함됩니다. 그 수가 대단히 많아 많은 이들이 조직적으로 한 대상을 조롱하고 괴로움을 주는 상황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그 자체로 사회의 병폐를 드러내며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무엇보다 걱정스러운 점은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이 현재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생리적인 경험을 조작하고 심지어는 심리적 행동을 교란시키는 전파 무기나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그들은 의도치 않게 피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피해자가 아닌 피해자들. 조직 스토킹의 피해는 누군가 한 사람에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가해자는 이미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